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 아카데미입니다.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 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 매일 경제, 오늘의 제목은 기업 가계 빚 위험도 보통에서 주의로 높아져. 이천구 년 금융위기 이후 최악, 기업 부채 증가 속도 세계 삼 위, 삼십칠 퍼센트는 영업이익으로 이자 못 내. 올해 가계 기업 빚 위험도가 오 년 만에 주의 단계에서 올라설 게 확실된, 확실시된다. 명목 국내 총생산 지디피 증가율은 빠르게 둔화한 데 반해 민간 부분의 부채 증가율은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. 이십구 일 국제결제은행에 따르면 지난 이 분기 한국의 신용갭은 삼 점 구 포인트이다. 신용갭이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현재까지 명목 지디피 대비 민간 신용 비율의 장기 추세 속에서 벗어났는지를 보는, 어, 부채 리스크, 어, 평가 지표이다. 이 포인트 미만은 보통이고 이에서 십 포인트는 주의, 십 포인트를 초과하는 것은 경보 단계로 분류된다. 한국은 이천십사 년 이 점 일 포인트 이후 주의에서 벗어났으나 올해 재진입이 확정적이다. 그뿐 아니라 글로벌 금융위기의 직후인 이천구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한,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. 최근 한국은행이 발행한 금융안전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삼 분기 명목 지디피는 민간 신용 비율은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이 포인트 상승한 백구십사 점 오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또다시 경신했다. 어, 한국은행 관계자는 민간 신용 증가율 상승보다는 명목 지디피 증가율, 어, 둔화가 주 원인이라고 설명했다. 민간 신용 증가율은 올 일 분기부터 육 퍼센트에서 육 점 이 퍼센트, 다시 오 점 구 퍼센트로 증감폭이 크지 않았던 반면 명목 지디피의 증가율은 이 점 오에서 일 점 구 퍼센트, 다시 일 점 사 퍼센트로 계속 떨어졌다.
민간 신용은 작년부터 증가율이 안정적이지만 가계와 기업 간의 움직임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다. 가계 신용은 지난달 삼 분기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팔 퍼센트로 늘어난 데 그 반면에 신용, 기업 신용은 칠 점 삼 퍼센트로 확대됐다. 기업 신용 증가율이 가계 신용 증가율을 상회하는 현상은 올 들어 계속 나타나고 있다. 한은 관계자는 중소기업 대출이 꾸준히 늘고 회사채 발행 규모도 커지고 있다며 하지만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내는 이자 보상 배율 일 미만 기업 비중이 삼십칠 퍼센트에 달한다고 설명했다. 이와 관련해 한국은 지디피 대비 기업 부채 증가 속도가 전 세계 주요 사십삼 개국 중에 세 번째로 빠른 것으로 나타났다. 비아이에스 통계를 보면 올해 이 분기 한국의 지디피 대비 기업 부채 비율은 구십구 퍼센트로 어, 전년보다, 전분기보다 이 점 일 퍼센트 상승했다. 상승폭은 사십삼 개 조사 대상국 가운데 삼 위였다. 한은은 올해 설비 투자가 작년보다 칠 점 팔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예상했다. 결국 올해 기업이 돈을 빌려 주로 사용한 것은 미래를 위한 투자.